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티어덱인 육그림자덱의 플레이 공략 영상입니다. 육그림자덱의 전반적인 빌드업 과정이나 아이템 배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티어덱 오 분 정리 영상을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자덱을 하실 때는 초반 아이템으로 지팡이나 조끼를 주워오시는 게 좋습니다. 맨 처음 아이템으로 무조건 솔라리를 만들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솔라리의 재료인 지팡이나 조끼를 주워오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지팡이 말자를 들고 와줍니다. 지팡이 말자 같은 경우 말자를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겠죠. 여기서 아이템은 연운이 나왔네요. 말자는 그대로 쓸 거기 때문에 지옥불 유닛하고 드루이드 유닛만 주워주도록 합니다. 이미 지팡이 말자를 들고 온 시점에서 그림자 덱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패를 가져가 줍니다. 여기서는 말자가 페어가 붙었네요. 굉장히 좋은 출발이죠. 여기서 근데 또 말자가 떠서 말자가 이성이 붙었습니다. 이러면은 이 라운드에서 트럭은 무조건 보장된 상황인 거예요. 자, 아이템은 비에프랑 마저템이 나왔네요. 그리고 다이애나도 붙어줍니다. 굉장히 잘 붙었죠. 이 정도면 그림자를 확정하고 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쇼진의 창을 바로 만들어서 말자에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쇼진의 창은 말자에게 굉장히 좋은 코어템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말자가 빨리 붙어줬을 경우에는 쇼진의 창을 최대한 빨리 만들어서 말자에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볍게 승리합니다. 그래서 마오카이가 붙어줍니다. 이러면 이제 그림자랑 습두루로 빌드업을 해도 괜찮고 그림자 지옥불로 빌드업을 해도 괜찮은 상황인 것 같아요. 가볍게 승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자랑 아이번이 떠주네요. 말자는 이제 삼성각을 봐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드루이드를 받기 위해 아이번을 투입해 주도록 합니다. 가볍게 승리합니다. 자, 초밥집 아이템 같은 경우 여기서는 방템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 말자가 지팡이를 들고 있죠. 그런데 뺏겼네요. 이러면은 이제 마저템을 들고 있기 때문에 서풍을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체력템을 먹어야겠죠. 근데 왜 이것도 뺏겼습니다. 이러면 이제 지팡이템을 먹어주도록 합니다. 투솔라리 각을 볼 수도 있고 데캡을 만들어서 나중에 나올 킨드레드에게 줄 수도 있고 여러 쓰임새가 많죠. 여기서는 블라디가 붙었네요. 잠깐 용병으로 써주도록 합니다. 레벨업을 하고 투입해주도록 합니다. 가볍게 승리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사이온도 붙어줬네요. 이러면은 삼 그림자를 넣어서 말자의 캐리력을 올려주는 게 좋겠죠. 블라디를 판매해주고 삼 그림자를 올려주도록 합니다. 가볍게 승리합니다. 말자가 한 마리 더 붙어줬네요. 삼성각을 확실히 봐도 좋은 상황이에요. 여기서 이제 조합에 대한 고민을 하자면 습두루 유닛들이 잘 붙어준다면 삼 그림자 삼 습두루로 갈 수도 있고, 지옥불 유닛이 잘 붙어준다면 삼 그림자 삼 지옥불로 가는 것도 좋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아이템은 돈이랑 뒤집개랑 또 뒤집개가 나와줍니다. 이러면 바로 포온애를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자이라가 붙어주고 바루스도 붙어주네요. 연승 상황이기 때문에 더 강해지기 위해서 레벨업을 하고 reroll을 한번 굴려줬습니다. 그리고 바로 포온애를 만들어줍니다. 삼지옥불도 받을 수 있죠. 이러면 아무래도 이제 습두루 쪽보다는 지옥불 쪽이 잘 붙어서 지옥불 빌드업을 할 것 같네요. 상대방은 야스오 검사 덱이네요. 야스오의 템이 꽤 잘 갖춰져 있죠. 그래도 덱의 value가 엄청나게 차이나기 때문에 승리합니다. 여기서는 reroll을 더 굴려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자의 value가 높은데 지금 소환사도 받아주고 싶어서 애니를 뽑고 싶어서 reroll을 해준 겁니다. 지금 어차피 돈을 많이 써도 연승을 확실히 이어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해서라도 reroll을 굴려줬습니다. 오, 이쪽도 굉장히 센 상대네요. 킨드레드가 이성이 붙었고 애니도 있죠. 템도 나쁘지 않고. 그렇지만 저는 거의 사기를 친 수준이기 때문에 가볍게 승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루시안이 페어가 붙어줍니다. 마침 세나를 쓰고 있고 포온에로 자리도 한 자리가 남기 때문에 일단 주어줍니다. 바로 넣어서 쓰는 게 좋겠죠. 사이온보다. 제가 영혼결속자를 선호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패를 주게 된다면 들고 가는 게 무조건 맞겠죠. 이쪽은 정찰대 덱을 하려고 하는 것 같네요.
덱의 value 엄청나게 차이나죠. 승리합니다. 자, 초밥집 아이템 같은 경우 여기서는 방템이 가장 필요한데 방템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연운 말자도 괜찮아 보이네요. 그게 아니라면 체력템을 들고 와서 서풍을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먹혔죠. 지팡이밖에 선택지가 없어서 지팡이를 들고 와줍니다. 이자를 위해서 베이가를 팔아줍니다. 나중에 주어도 늦지 않죠. 그리고 여기서 사이온이 붙어줍니다. 그리고 지팡이 템은 많이 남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효율이 좋진 않지만 지금 현재 말자 캐리로 가고 있죠. 그냥 데캡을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물론 킨드레드에게 데캡을 넣어주는 게 가장 좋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굳이 템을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연승을 이어가는 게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은 저랑 같이 그림자 덱을 가는 상대네요. 하지만 덱의 value 엄청나게 차이나죠. 가볍게 승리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바루스가 페어가 붙어줬네요. 여기서 이제 칠 렙 조합에 대한 고민을 해보자면 어차피 마인은 뜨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뭐 지옥불 유닛을 한 마리 추가하던 킨드레드가 잘 붙으면 킨드레드를 한 마리 추가하던 그런 식으로 할 것 같네요. 빗덱을 가고 있는 상대네요. 저를 이길 value로는 보이진 않죠. 습두루가 잘 붙어줬지만 저는 거의 사기를 친 상태, 상태이기 때문에 가볍게 승리해주도록 합니다.
죽기만 한 걸 다행으로 알아라.
여기서 이제 아이템 생각을 해보자면 이제 저 지팡이는 무조건 솔라리를 만들어주는 게 좋고, 조개 같은 경우는 서풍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아이템 내에서 곡궁이랑 돈이랑 체력템이랑 방템이 나왔네요. 이러면 솔라리를 만들어줄 수가 있죠. 그리고 레벨업을 하고 reroll을 돌려줍니다. 애니가 페어가 뜨고 바루스가 붙어줬네요. 이러면은 킨드레드랑 같이 써주면 나쁘지 않겠죠. 말자 삼성각도 잘 잡혔고
해방시킬 영혼이 지천에 깔렸군.
킨드레드가 한 마리 떠줍니다.
숨을 수 없어.
이러면은 다이애나를 쓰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두 마리 올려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서풍을 만들어도 되고 지금 저것처럼 거드라를 만들어도 됐습니다. 저는 이제 어차피 체력템을 먹기 쉬울 거라고 판단을 해서 거드라를 만들어줬습니다. 여기서 애니까지 이성이 붙어주네요. 이러면 확실히 계속해서 트럭을 몰아줄 수 있겠죠. 그리고 말자에게 솔라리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삼성각이 잘 보이기 때문에 솔라리는 말자에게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충분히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reroll은 하지 않습니다. 팔 레벨 간 게 더 좋겠죠. 여기서는 육 그림자를 맞추기 위해서는 마이를 최대한 빨리 뽑아야 하기 때문에 이쪽은 같이 육 그림자를 갖는 상태네요. 손쉽게 승리해줍니다. 여기서는 이제 굳이 뭐 할 게 없죠. 이제 상대방의 서풍만 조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정찰대 덱을 가는 상대네요. 이쪽도 포네를 만들었네요. 굉장히 포네가 많이 나온 게임이었네요. 근데 트위치 이성이 떠서 좀 많이 세 보이죠. 그렇지만 저는 엄청난 사기를 쳤기 때문에 가볍게 승리합니다. 조합집 아이템 같은 경우 여기서는 체력템을 먹어주는 게 가장 좋겠죠. 서풍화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침 코그모가 들고 있어서 먹기 굉장히 쉬워 보이네요. 뭐 체력템을 먹지 못했더라면 지팡이템이나 연운템을 먹어줬을 것 같아요. 체력템을 먹어주도록 합니다. 바로 서풍을 제작해 주도록 합니다. 지금 상대방들을 보면 피가 굉장히 없죠. 제가 꾸준히 때려와서 상대방의 서풍 위치를 체크해 줍니다. 근데 옮겼는데 좀 재수가 안 좋게 이쪽 상대로 걸렸네요. 그렇지만 저도 이제 서풍이 있기 때문에 핵심 유닛인 야스오를 띄워주도록 합니다. 이러면 거의 무조건 이기겠죠. 안 띄워줬어도 이기기 굉장히 힘들었을 건데 서풍을 사용해서 더 쉽게 승리해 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이제 게임 상태를 보시면 지금 상위 세 명이 하위 사람들을 모두 다 때리고 다니고 있죠. 지금 이쪽 빅덱도 좀 세 보이죠. 루시안 이성이 뽑혀있고 루시안 템도 꽤 잘 갖춰져 있고, 그래서 저는 레벨업을 해줍니다. 왠지 만날 것 같아서 레벨업을 해준 겁니다. 피백 우승을 하고 싶어서 템포를 더 끌어올려 준 거예요.
마침 만났네요. 물론 타릭 한 마리 추가하는 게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궁 한 번 쓰면 도움은 되죠. 이런 식으로. value가 높은 빗덱이었지만 가볍게 승리합니다. 그래서 킨드레드 두 마리가 떠서 킨드레드까지 붙어주네요. 굉장히 좋죠. 이제 마스터이만 뜨면 육그림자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트럭을 모실 때는 뭐 두 가지 운영 방식이 있는데, 그 트럭을 몰면서 최대한 돈을 모아서 구렙을 빨리 찍냐, 아니면은 이제 저처럼 숨막히게 레벨업을 하고 reroll을 하면서 템포를 끌어올리느냐, 그거는 이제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마스터이가 나와주네요. 이러면 육그림자를 바로 넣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템포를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reroll을 해주도록 합니다.
숨을 수 없어.
왜 다들 애쓰?
지금 루시안 이성을 뽑기 위해서 이렇게 무리해서라도 reroll을 굴려준 거예요. 어차피 일 등은 거의 확정이라고 생각해서 피백 우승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reroll을 굴려준 겁니다. 이쪽은 그림자 지옥불 덱이네요. 좀 특이한 게 이즈리얼을 용병으로 쓰고 있네요. 하지만 value면에서 압도하기 때문에 가볍게 승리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마이도 페어가 붙어줬네요. 계속해서 reroll을 굴려줍니다. 비중이 낮다고 생각하는 베이가를 팔아서 reroll을 돌렸는데 루시안이 떴죠. 말자 삼성도 포기하고 루시안을 사서 템포를 더 끌어올려줍니다. 상대방의 서풍 저격을 하기 위해서 자리를 옮겼습니다. 빗덱을 저격했는데 이제 엉뚱하게 사막 검사덱에 맞아줬죠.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야스오가 띄워줘서 네, 가볍게 승리합니다. 마이도 이성이 떠줍니다. 이러면 이제 뭐 게임이 끝났다고 볼 수 있죠. 자, 여기서는 이제 서풍 저격만 잘하면 되겠죠. 빗덱을 상대하려면 요릭을 띄우는 게 가장 좋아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서풍 저격을 하실 때는 큐알 버튼을 이용해서 하시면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상대방이 마지막에 옮기는 거 보고 옮길 수 있죠.
가볍게 승리합니다. 자, 초합주 아이템 같은 경우 여기서는 이제 도장이 가장 좋아 보이죠? 저는 그냥 솔라리를 좋아했습니다. 어차피 이기기 때문에 도장을 좋아서 이제 마이나 킨드에게 넣어줬어도 나쁘지 않았었을 것 같아요. 도장을 이제 사이온에게 넣어주고, 지금 이제 피백 우승이 눈앞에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제 서풍 저격을 하기 위해 준비해줍니다. 배치도 딱히 뭐 바꿀 게 없죠. 상대방이 좀 이제 더 마지막에 바꿔서 따라가지 못했네요. 그렇죠. 이제 마이가 굉장히 활약을 해주죠. 역시 육그림자 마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가볍게 승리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티어덱인 육그림자 덱을 플레이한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말자가 빨리 붙어줬을 경우에는 쇼진의 창을 최대한 빨리 만들고 삼그림자 시너지를 최대한 빨리 받아줘서 빌드업을 하시면 굉장히 트럭을 몰기 쉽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루시안 페어가 떠서 영혼결속자 시너지도 사용해줬죠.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춰서 유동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그때그때 피관리나 순방 확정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